이게 케어를 받기 전 모습인 거죠?
네.
아, 그리고 우리 진유리 베러걸스님은 등 관리를 받았기 때문에
음.
어.
등 사진을 여기다 들고 올 수는 없어서 그냥 얼굴만 가렸습니다.
그렇죠. <laughs> 케어 받기 전 모습은 약간 좀 큰 여드름들, 그다음에 약간 염증성 여드름들이 지금 여기저기 얼굴 전체에 지금 도포가 돼 있어요.
음. 음. 그게 되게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뭐 T존이라든지 U존 이렇게 특정 부위에만 예, 나온 게 아니라 얼굴 전체에 고르게 피어 있네요.
나눠진 게 아니고, 예.
네.
자, 그러면 지금 어떻게 바뀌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지혜 베러걸스 얼굴에 염증성 여드름 때문에 정말 고민이 컸었죠.
네.
혹시 이 판넬을 걷어내고 지금 현재 모습 공개되면 저희 반응이 어떨까요?
되게 놀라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정말요? 많이 효과를 본 거예요, 그러면?
네.
오, 기대할게요.
기대가 더 되는데요. 그러면은 그동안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판넬을 내려주세요. 어머, 진짜 좋아졌다.
어머.
아니, 그동안 어떤 노력을 하신 거예요?
아침, 저녁으로 여드름 전용 제품을 꾸준히 썼고요.
네.
평소에 좋아하던 인스턴트 음식을 최대한 안 먹으려고 많이 노력한 것 같아요.
어떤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이?
라면이나 콜라 이런 거요.
라면, 콜라.
네.
아니, 아니, 근데 약간의 뭐 비비크림이나 요즘 유행하는 씨씨크림 이런 걸 약간 바른 듯해.
아,
왜냐면 트러블도 들어갔지만 톤 자체가 너무 맑아진 느낌이지
음.
지금 뭐 바르신 거예요?
않아요?
아니요.
쌩얼이에요?
네.
아무것도 트러블 개선하는 그 기초 제품만 바른 거죠?
네. 주위에서 계속 좋아졌다고 해주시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네.
피부 달라지니까 뭐가 제일 좋아요?
베이스 화장을 얇게 해도 된다는 거?
아, 최고지, 최고지.
아, 역시.
맞아.
이렇게 여드름 케어 전용 제품을 쓰고 인스턴트 음식을 줄이고 이런 게 정말 확실히 도움이 되는 건가요?
그렇죠. 몸 속과 이렇게 피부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영향을 주는 제품들을 사용을 하면 아무래도 빠른 시간 내에 효과를 볼 수 있게 되겠죠.
음, 음.
알겠습니다. 우리 이지혜 베러걸스 너무 축하드리고요.
음.
자, 그럼 옆에 우리 진유리 베러걸스의 상태를 또 확인을 해볼 차례인데요.
네.
이 몸 여드름 때문에 목욕탕 가기도 꺼려했었다고 그랬어요.
음.
자, 그러면 우리 진유리 베러걸스의 before 사진 먼저 보고 갈게요.
네.
보여주세요.
아.
음.
야, 좀 많은 편이에요. 좀 좁쌀 같은 여드름들이 등을 거의 덮고 있는데요.
보통 이 등의 여드름이 등 위치 중에서도 위쪽에 많이 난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그죠?
어, 그러니까 여름에 옷을 입어도, 예.
차라리 아래에 나면 볼 일이 거의 없잖아요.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우리 진유리 베러걸스가 지금 등이 훅 파인 드레스를 입고 오셨어요.
네.
전 얼굴에 판넬을 내려주시고요.
얼굴은 깨끗해.
등을 보여주세요. 어머, 많이 들어, 거의 없어요.
어.
그리고 이건 사실 이제 죽어가는 여드름인 것 같아요. 났다가.
그쵸.
어머, 그 before 사진에 좁쌀 같은 여드름이 거의 다 덮어져 있었어요.
음. 그쵸.
지금은 이런, 이, 이쪽이랑 여기는 거의 완전 깨끗해졌고요. 여기 부분 조금 남아있는 상태예요.
남아있는.
이것도 이제 금방 없어질 것 같이 보이거든요, 진짜로.
지금요, 정말 많이 변하셨는데 이렇게 변화하기까지 어떤 노력들을 하셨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네, 저 피지를 제거하는 전용 비누로 이렇게 아침 저녁마다 이렇게 닦아주고 그리고 나서 제가 잠이 많이 부족했어요.
음.
하루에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잤는데 일찍 자갖고 이제 트러블이 좀 가라앉도록 노력했어요.
음, 음, 음.